이병헌 씨 캐릭터부터 시작하자면 원래는 진짜 우리가 아는 깡패 이병헌 씨 같은 얄쌍 스타일이 아니라 후덕하고 예, 그런 그쵸, 그 조폭 느낌의 깡패적인 그림에서 저는 조폭 제의를 받았지만 조폭은 아닙니다.
음. 아, 아. 아예 그냥 근육질의 뭔가 조폭 느낌의. 아, 조폭 느낌. <laughs> 네.
예, 그리고 이제 이 이병헌 씨는 이 캐릭터를 그 영화상에서 분위기 전환을 할 수 있는 캐릭터 좀 가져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대요.
음.
그래서 이제 조금 여기서 웃음을 주는 부분도 좀 있을 거라고 하고.
그런 것 같더라고요.
예, 예.
원래 이병헌 씨가 코믹 연기 굉장히 잘하거든요.
아, 그 누르고 있는 거.
어. <laughs> 그렇지.
예, 예.
엿드셔.
또 이제 사투리도 이번에 이병헌 씨가 또 처음 구사한 사투리래요.
그래요.
그래서 선생님을 <laughs> 구할 정도로 예, 되게 열정을 보였다고 하고요.
아, 아, 사투리 선생님. 아,
아, 예. 그리고 이제 그 캐릭터가 패션에 대한 좀 집착이 좀 있대요.
아, 그래요?
예, 그러니까 원래 성공가도를 달리던 캐릭터다 보니까 슈트나 이런 게 막 항상 옷장이 따로 있을 정도로 옷을 많이 갈아입는 캐릭터라고 나온다고 하니까 요 이제 내부자들 보실 때 이병헌 씨의 그 성공과 패망에 따른 패션 변화 요거를 한번 체크해 보셔도 뭐 괜찮을 것 같고요.
음, 음, 음. 아.
ADBC.